자, 오늘 설교하겠습니다. 제목은 어, 반복의 힘으로 잡아봤습니다. 몸통 둘레가 엄청나게 큰 아름드리 나무가 있습니다. 그 나무를 베어 넘어뜨린다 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도끼를 한 번, 두 번, 세 번 휘둘러서는 그 나무가 쓰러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주 오래도록 계속해서 반복해서 도끼를 내려친다면 어느 순간 그 나무는 넘어지게 됩니다. 만약 나무꾼이 그 큰 나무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한두 번, 한 서너 번 내리친 다음에 아씨, 나무가 왜 이렇게 안 쓰러져? 라고 말한다면, 혹은 다른 사람들에게 아, 나무 왜 이렇게 안 쓰러지죠? 라고 말한다면 지나가는 사람이 그 말을 듣고 고개를 갸우뚱거리면서 그렇게 얘기할 겁니다. 아니, 서너 번 도끼를 내려친 다음에 왜 나무가 쓰러지지 않냐고 물으면 말이 되는 겁니까? 쓰러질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나무를 찍어야지요. 어, 여러분, 반복해서 어, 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냐? 우리의 고집이나 아집이나 그동안 살아왔던 나쁜 습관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은 아름다리 나무처럼요, 얼마나 견고한 진을 형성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야 됩니다. 찍어서 넘어뜨려야 됩니다. 옛날에 내 못된 습성과 고집과 아집들을 깨서 부셔야 되는데, 이게 여러분 어느 아, 자고 일어나서 어느 한순간 아침에 확 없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오늘 밤새도록 새벽 기도를 했다고, 아니 밤새도록 철야 기도를 했다고, 눈물 막 뿌려가면서 어, 주여 막 그랬다고, 그 다음날 천지가 개벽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참 오해, 신앙생활하면서 오해하는 게 그건데요. 여러분, 나쁜 습관과 이런 것은요, 몸에, 몸이 기억을 해요. 그런 것들을. 몸이 기억을 해요. 예를 들어서 그런 말이 있습니다. 담배를 끊는 게 아니고 담배는 평생 동안 참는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 몸은요, 죄를 기억해요. 못된 습관과 습성들을 참 좋아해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까? 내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긴다. 나도 여전히 하나님께 가고 싶은 이런 욕망이 있는데 내 육은 여전히 아직도 죄를 섬기는 이 둘 사이에 내가 끼어서 어쩔 줄을 모르겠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을까? 오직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 수 있을 것이다. 그리 이야기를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몸은요, 도대체 무엇이 이렇게 홀렸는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죄악된 모습들, 죄악된 삶, 세상의 여러 가지 유혹과 쾌락들, 그 더불어서 성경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너무나 많은 것들, 시기, 질투, 살인, 음란, 간음, 수군수군 쑥도, 뭐, 당짓고, 모함하고, 훼방하고, 이런 것들을 얼마나 그렇게 좋아하는지, 그리고 그런 좋아하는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아름드리 나무처럼 너무나 견고하게 서 있습니다. 그걸 찍어야 됩니다. 찍어야 됩니다. 넘어뜨려야 됩니다. 그걸 넘어뜨릴 수 있는 힘은요, 반복뿐입니다. 그래서 반복의 힘이라고 이야기해드리고 싶습니다. 계속 찍어야 됩니다. 나무꾼이 도끼질하는 것이 일이듯, 그것이 그 삶의 가장 소중한 마땅히 해야만 하는 일이듯, 크리스찬에게도 이 땅을 살면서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아니, 나무꾼이 도끼질을 하지 않으면 안 되듯이, 그러면 굶어 죽지 않습니까? 이처럼 성도들도 이 땅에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하지 않으면 죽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말씀을 보는 일입니다. 반복해서 말씀을 봐야 됩니다. 우리의 그 너무나 커다란 세상을 향했던 마음과 습관과 쾌락을 추구했던 그런 아름드리 나무 같은 그 거대한 견고한 진을 여러분 계속 반복해서 도끼를, 도끼로 나무를 찍어서 베어내는 그런 심정으로요. 오늘도 말씀으로 찍고, 오늘도 기도로 찍고, 오늘도 찬양으로 찍고, 그렇게 기도와 말씀과 찬양으로 늘 계속 그 견고한 진들을 깨서 부셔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끊어질 때까지, 넘어질 때까지. 한두 번 기도했다고 내 더러운 습관이 왜 이렇게 안 끊어지죠? 예를 들어서 담배를 끊고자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중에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 담배를 끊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술도 마시지 않을 수 있게 해주세요. 혹은 우리 남자 중에는 하나님, 내가 포르노 좀 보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여전히 넘어집니까? 여전히 넘어져서 아, 나는 안 되는가 보다. 내 기도는 응답 안 되는가 보다. 아닙니다. 응답될 때까지 하는 겁니다.
나도 모르게 내 안에서 술이 역겹게 느껴지고 담배가 역겹게 느껴지고 그리고 포르노가 음란이 역겨워질 때까지 찍고 찍고 말씀으로 찍고 기도로 찍고 찬양으로 찍고 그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죄들을 찍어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모습이 가여워서라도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그 성령님의 능력으로 육을 이길 수 있는, 죄를 이길 수 있는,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지 않습니까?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의 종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죄를 이기는 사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것이지 않습니까? 마귀의 일이 뭡니까? 우리를 죄짓도록 유혹하여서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 그것이 마귀의 일입니다. 죄를 통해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들을 자신의 노예로, 자신의 종으로 만들고자 하는 것이 마귀의 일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죄와 싸우는 일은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죄와 싸우는 것은 단순히 아, 내가 지금 뭐 마귀와 싸운다, 혹은 단순히 아, 야, 참 이렇게 율법적이지, 그런 게 아니고 이 땅에서 성도가 죄와 싸운다는 것은 내가 끝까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그 사람의 본래의 가치를 내가 지켜간다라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런 사람을 만드시기 위해서, 그런 사람을 회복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마귀의 일을 멸하러, 죄를 멸하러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보혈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도 이 땅을 살면서 마땅히, 합당히, 정말 합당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남기 위해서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것은 너무나 소중한 일이다. 이것은 율법이 아니다. 이게 무슨 율법주의입니까? 성경에 어디 야 너는 죄와 적당히 타협하고 어? 마귀와 적당히 어, 쌤, 어, 타협하고 그냥 그렇게 은근슬쩍 살아라. 어디 그렇게 나와 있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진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되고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마귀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 마땅히, 마땅히 여러분 죄와 싸우고자 다짐하는 것은 크리스찬이 가져야만 하는, 필연적으로 가져야만 하는, 크리스찬의 가치관에 새겨져 있어야만 하는 가장 소중한 진리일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그동안 우리 육신이 너무나 많이 즐겼던 더러운 죄악들, 그리고 더러운 마음들, 더러운 심령 상태, 이런 아름드리 나무처럼 거대한 죄를 끊기 위해서, 끊어내기 위해서는 다시 돌아가서요, 반복밖에 없다. 오늘도 기도로 찢고, 오늘도 말씀으로 찢고, 오늘도 찬양으로 찢고, 수시로 무시로 기도하면서 성령을 구할 때, 왜냐, 성령께서 오셔야지 죄를 끊어낼 수 있으니까요. 그 성령의, 성령과 함께 야만 가능하니까요. 수시로 무시로 성령을 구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신에 충만케 되도록, 하나님의 신에, 하나님의 신에 감동되도록 그렇게 날마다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여러분, 그 거대한 견고한 죄의 짐, 우리의 습관의 더러운 것들이 끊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하나님 앞에 예쁨을 받을 수 있는 제가, 그리고 모든 회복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반복의 힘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왜 우리가 죄와 싸우는 것이 귀중한 일인지, 소중한 일인지, 왜 그것을 율법주의라 말하면 아니 되는 것인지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묵상하였습니다. 우리가 더 많이 수시로 무시로 성령님을 구하여서 우리 안에 새겨져 있는 너무나 더러운, 우리 뇌에 새겨져 있는 너무나 더러운 습관과 옳지 못한 것들, 하나님 말씀을 대적하는 모든 문화가 우리 안에서 제거될 수 있도록, 끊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